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티비의 쪼아쪼아입니다. 솔직히 촌티 난다고 유튜브 채널명을 계속해서 바꿨었는데요. 다시 돌아오게 된 쪼아쪼아입니다. 어, 사실 많은 분들께서 많이 이뻐졌다고, 어, 성형 어디 한 거냐고, 성형 어디 어디 했다고 많이 고치셨네라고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서 밝힙니다. 저는 성형을 한 게 아니라 저는 성형을 한 군데가 없습니다. 성형이라 하면 얼굴을 고쳤다, 수술했다, 뭐 그런 의미인데 저는 그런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처음부터 못생겼고 지금도 못생겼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어, 만약에 지, 지금 여기서 달라졌다면 달라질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달라진 거라면 살이 찐 거밖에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쪼아쪼아였고요. 아, 성형후욕이 난다. 너무 이쁘다. 너무너무 아름답다. 그 정도는 아니니까 어, 저는 원래 면생떼기는 원래 생긴 것 그대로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도 물어보지 않으셔가지고 아무도 물어보, 물어봐 주시지 않고 아무도 말하지 않아서 제가 대답합니다. 성형 안 했습니다. 저는 자연산입니다. 자연산, 국내산. 네, 감사합니다.